저는 행복드림 재가노인복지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센터장 서정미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대상은 우리 현재 아들, 딸로 살고 있는 자녀분들을 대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몸이 불편하신 부모님들이나 친지 어르신들 또는 주변에 거동이 불편하여 혼자 일상생활이 힘든 어르신들께 국가에서 제공하고 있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홍보하려고 간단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쓰러지셨거나 거동이 불편해 혼자 화장실을 이용을 못하시거나 휴대폰 번호, 집 현관 비밀번호를 잃어버려서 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정말 막막하겠죠.
네.
이럴 때 딱 필요한 게 노인 장기 요양 등급입니다. 일단 등급을 받아야 되겠죠?
네.
방문 요양이란 65세 이상 고령이나 노인성 질환 등으로 행동이 자유롭지 못하고 목욕이나 집안일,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요양보호사가 직접 방문하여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지원 등의 장기 요양급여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노인성 질환이란 치매, 파킨슨, 뇌졸중, 퇴행성 관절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 그리고 기저귀를 착용하고 계신 어르신, 휠체어 타시는 어르신, 욕창이 있으신 어르신 등 혼자서 거동이나 일상생활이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불편하신 어른들에게 주는 제도인데, 수급자 대상자로 판정이 되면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문요양 서비스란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가 있고요. 신체활동 서비스는 세면, 구강관리, 목욕, 배설 도움, 식사 도움 서비스가 있습니다. 가사활동 지원 서비스에는 취사, 침실 및 주변 정리정돈, 세탁, 가사 일을 하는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로는 외출동행, 병원, 마트, 개인 업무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정서지원 및 인지 서비스로는 말벗, 격려, 생활상담, 의사소통 등 서비스입니다.
요양 등급의 심신기능 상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등급은 심신기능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에서 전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와상 어르신이십니다. 2등급은 심신기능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에서 상당 부분 도움이 필요하신 준와상 어르신입니다. 3등급은 심신기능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에서 부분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대상자로 화장실을 마음대로 갈 수 없어서 기저귀를 착용하고 계시거나 다른 사람의 도움이 꼭 필요한 경우입니다. 4등급은 심신기능 상태 장애로 일상생활에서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한 대상자로 워커나 보행기로 걸을 수는 있지만 낙상 위험 때문에 다른 사람의 도움이 꼭 필요하신 어르신입니다. 그리고 5등급은 치매 초기 등급을 받으신 대상자로 치매 특별 등급이라고도 합니다. 치매 특별 등급은 치매 교육을 이수하신 요양 선생님들이 가능하십니다. 인지활동 지원과 인지 프로그램 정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등급에 따라 뭐가 달라질까요? 총 요양 서비스 시간이 달라집니다. 1등급과 2등급은 하루 4시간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요. 3등급에서 5등급은 하루 3시간씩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은 국가에서 85%에서 100%를 지원해주고 0%에서 최대 15% 정도를 본인이 부담합니다. 생활보호 대상자는 국가에서 전액 지원을 해주고 소득에 따라 6%, 9%로 감경도 받을 수 있습니다. 등급 신청은 관할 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면 되는데요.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행복드림 재가노인복지센터에 의뢰하시면 자세한 상담과 신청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등급 판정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급 신청은 만 65세 이상 또는 65세 미만이지만 노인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본인이나 가족, 이해관계인이 건강보험공단에 등급 신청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인정조사. 신청한 후에 3일에서 10일 후에 공단에서 대상자 집을 방문하여 신체 상태 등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의사소견서 발급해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병원은 평상시에 자주 가시던 병원에 가셔서 발급을 받아 제출하면 되는데요.
병원, 의원, 한의원 및 보건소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등급 판정. 한 달에 등급 판정은 2회 열립니다. 민정조사 때 신체 상태 등을 조사한 조사표와 의사소견서를 가지고 등급 판정이 열리는데요. 이때 1등급에서 4등급, 5등급인 치매 특별등급, 인지지원등급, 등급외, 등급이 안 나오는 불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등급 판정 후에는 결과를 통지해 드립니다. 등급 판정 서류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장기요양인증서, 표준장기이용계획서, 복지용구 구입계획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결과지를 가지고 요양 서비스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장기요양기관은 방문요양센터, 주야간보호센터, 요양원 등의 서비스 신청하시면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등급 신청 후 등급 판정까지는 약 30일이 소요됩니다. 온 가족이 너무 편안해 보이시죠?
네.
지금까지 등급 신청과 등급별 서비스, 방문요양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가족 중에 몸이 불편하신 부모님이 계셨다면 수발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네.
이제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든든한 장기요양 제도가 있으니까요. 어르신 계신 집으로 직접 요양보호사가 찾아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혼자보다 함께하면 아픔을 행복으로 바꿀 수 있는 제도입니다. 우리는 이런 좋은 국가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에 대해서 젊은 층, 장년, 노년층 모두에게 알리는 교육이 적극적으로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이 계시면 노인 장기 요양 제도를 꼭 이용하세요. 감사합니다.